로얄 럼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떨어지면 안 됩니다. 로얄 럼블 10명, 너노 no, no, 30명, 30명에서 진행을 하겠습니다. 일단 로얄 럼블 우승을 할수 있게끔 쏨팔렘, 쏨팔렘이 로얄 럼블 우승할 수 있게끔 하겠습니다. 있을 것인가요? 자, 케비 노웬스하고 진더 마하의 이첫 번째 경기를 치르겠습니다. 아, 오웬스 아주 좋구요! 크로스라인나 좋습니다. 도발까지 좋고요 하나, 둘, 셋. 아세. 19, 8, 7, 6, 5, 4, 3, 2, 1. 자, 이상해서 누가 나옵니까? 우소가 나오네요. 3번 출전자. 우소가 나옵니다. 아, 얘는 진짜 열받는게. 난저 무신한 애들이 제일 열받아 다 어? 로만의 그딱까리들 같은 애라고 오케이 좋아 오엔스 잘한다 자 케빈 오엔스 좋아 진도마을도좀난 어, 나쁘지 않은 선수라고 생각하는데 자또 놀고 있는 사이에 또 오엔스 어, 설마? 잘 버텼는데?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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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엔스가 탈라와 4번으로 부커티가 튀어나옵니다 자, 부커티가 튀어나옵니다. 부커티 아, 오자마자 드롭 킥을 장렬하고요. 좋습니다. 어, 어이고어이고 와, 이거 뭐야, 이거. 난장판 경기가 보입니다. 난장판 경기가 보여. 9, 8, 다음 출전자가 누굴 것인가? 3, 2, 1. 아.. 디젤 형님이 여기서 나옵니다. 5번으로 디젤 형님이 와... 뭐 와... 떡 대박! <laughs> 와... 디젤 형님 설마 벌써 나가시나요? 아, 북커티 가셨어요. 북커티... 오... 디젤 형님, 나, 나 집에 가시는줄 알았네. 아직. 와... 우수... 진짜 엄청 타격감 넘치네! 스피드 1 지금 링 위의 생존자는 4명 또한 명이 나옵니다 진도마을이 엄청 오래 버티 있는 가운데 자 크리드가 나옵니다 자아율리우스 아, 이런 거구들 상대로 너무 최고 작죠아 도발 디제 형님한테 덤비지만 안 되죠 아금 생존자는 다섯명 로얄 럼블 다폐. 지금 엄청나죠. 아, 또 스카운트가 쳐지고 누가 들어옵니까? 3, 2, 1. 아, 브리티시불2불독이 나옵니다 감2 2아 2222, 일단 부커트 형님 여기서 살짝 쉬고 있다가 우소를 상대로 엄청난 타격을 보여줍니까 부커티 라지요어 어, 디젤 형님은 근데 너무 많이 밀리는데 와 아메리칸 나이트메어가 여기서 나옵니다 코디라스 자, 저 같으면 코디로즈를 빨리 탈락시키겠어요 그렇죠, 코디로즈 좋습니다 난장판 매치 지금 여섯 명이서 아주 난장판이에요 지금 빨리라도 한 명을 좀 던져버려 바깥으로 또 카운트다 음? 부커티가 설마? 어... 부커티 아직 괜찮습니다 코치 탈락할 뻔했어요. 자 라몬 나오니까 레몬아 진더마한 탈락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잘 버텼는데요. 경기의 향방은 지금 여기서 체력을 가장 많이 비축하면서 어, 좀보내야 되는데 일단 우수가 엄청 오래 버티고 있습니다. 음 날라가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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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나요 라번 나가나요 나가나요 나갑니다 그런지 얼마 안 됐는데 바로 나갑니다 코디 로즈와 우리 크리드가 합작을 했죠 어? 브리티시블도 이야 시야 기가 막혔고 우수 이제 거의 끝나갑니다 오 어, 코디 로즈 날라갔고 좋아요. 아주 좋아요 빨리 내보내라고 오마이갓 더 비스트 바티스타가 나옵니다 자 바티스타 거의 몇 명이나 내보낼 수 있을지 우리 마블남자 마블남자가 왔습니다 자 마블남자 디젤 형님부터 아우 크로스라인 아 디젤 형님 솔직히 못 버티나요 디재 형님 바티스타 너무 이른 시간에 나왔는데 코디로즈도 음, 은근히 잘 버티네요. 키관리잘 키 합니다. 로건폴이 나옵니다. 자, 이제 슬슬 몇명 내보내야 돼요. 아, 로건폴 오자마자 우수한테 맞았는데 데미지가 거의 없어요. 어? 브리티시 폴도 설마? 설마? 자, 서브 미션기를 걸고 있는 코디로즈 아무도 탈락하지 않았습니다 아하, 로건폴 오자마자 디디티 맞고 야, 우소가 진짜 잘하는데요? 우소 정말 오래 버팁니다 부커트도 마찬가지고 아, 크리드, 설마 크리드, 크리드 탈락 우소가 크리드를 탈락시킵니다 야, 로얄라인 떨어지면 끝이라 아 정말 엉망 진짜 난장판 게임 너무 난장판이에요. 파티스타모건포를 들어서 아날려버리지 않습니다. 지금 우수를 내던져야 될 텐데 우수를 사아나주지하면안 돼요. 우수가 정말 재빠릅니다. 좋아요. 진짜 난장판, 난장판, 이런 난장판이 있습니까? 야, 코디로즈 우소를 아하, 벌려버리기 아이고 코디로즈 여기서 탈하면안 되는데 어, 코디로즈 설마 브리티시 블루컨테 설마 코디 버텨야 돼좋 3초, 2초, 1초, 누가 나옵니까? 오 마이 갓. 레이 미스테리오가 나옵니다. 자, 레이 미스테리오 살짝 감보고 있는 중. 와, 역시 파이플라이어 답죠. 어, 레이 미스테리오 옛날에 바티스타와 대립각을 한번 본적 있죠. 아, 바티스타 준뜩이 나왔습니다. 숄더택. 아 옛날에 우리 바티스타 진짜 오우 우 드디어 우쏘랑 불독이 탈락 아니 바티스타가 탈락합니다 아 디젤 형님 바티스트를 떨궈버리네요 자 여기서 그럼 제일 지금 최장 오래 살고 있는 사람은 부커트입니다 부커티 북거티. 역시 연료는 야 부커티가 디젤 형님까지 내보내면서 아주 깔끔하게 정리를 합니다 미지가 나옵니다. 뒤주이자 2, 아, 미지. 어, 오자보다부코트한테 엑스킹. 자, 미지 오자보다 탈락할 수도 있는 위기. 기전했습니다 <laughs> 레이 미스테리온 진짜 하이플라이어다. 너무 좋다. 다음 번호 몇 번입니까 오스틴 띠리 어 미즈 어떻게 되죠 어 미즈가 바로 탈락합니다 <laughs> 자 드디어 부쿠트도 탈락 야 부쿠트는 정말 오래 살아남았는데 미즈는 오자마자 엑스킹 맞고 기절했다가 일어나니 탈락이네요 <laughs> <laughs> 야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 지금 여기서 그럼 최장 오래 살아남은 건 코디 로즈밖에 없겠군요. 어 설마? 아 코디 로즈 탈락하면 안될 텐데. 코디 로즈 설마? 코디 로즈가 여기서 탈락합니다. 아 너무 앞 번호로 나왔어요. 하하, 정말. 아이고쓰러스 진짜 엄청 존시나 짝퉁 같은 반바지. 어, <laughs> 이거. 이거 뭐야? 둘다 너무 하인데 오, 이쁘야. 자, 레인 미스테리오가 아주 장악을 해버립니다. 역시 연륜이 제일 높은 격이 여기서 지금 현재 3인방에선 레인 미스테리오죠. 누가 나옵니까? 빅 이. 어우 너무 쎄이 -E, 가라 아 태그팀에서 자주 봤던 친구인데 가가가 <laughs> 그렇죠 좋아요 빨리 빨리 빨리리 정리를 해줘야 됩니다 빨리빨리 빨리 정리를 해줘야 돼 빨리빨리 빨리. 오마이갓 g 팔렘 등장 17번으로 튀어나옵니다 제가 바로 튀어나왔습니다 어 u 우 o 나 i 어 왔어 나 k 어 왔어 나 t t 왔다고 야야야야 잠깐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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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제 왔어 이제 이제 왔어 나 안되겠다 얘 잡아서 안돼 안돼 제발 나 이제 왔어 오. 나 이제 왔다고. <laughs> 아, 나 진짜, 나 이제 왔어, 이제. 손좀 모르자. 제발. 아, 슈니모스가 이제 왔네. 응. 나가버려? 나가. 나가. 와, 비기. 비기 안 나가냐? 와. 아, 저 진짜 킹 받네. 제 부터 없어야겠다, 진짜. 안 되겠다. 아, 아우 아파 제발, 아, 나제 잘못했어. 내가 제 잘못했다. 아, 넌 머리 아프다. 머리 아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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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줘, 나 줘, 나 줘, 나 줘. 나 줘. 비기 제발 나 줘. 나좀나 줘. 아니, 제들 정리해. 나 정리하지 말고 이 자식아. 아 죽여라, 죽여 죽여라. 아파 죽겠다. 아, 이비이왜 이렇게 잘하냐고 이 자식이. 아직은. 어, 좀도방 갔다가, 야 잠깐만, 이 자식 아까 나를, 어, 나를 죽이려 그랬지, 너봐 제리 킹이 여기서 나오신다고? 나가, 나가. 파인버스터 가자 레리 형님 가세요 가세요 그냥 가세요 형님 레리 형님 여기서 이러지 마시고 가시라고요 안단네 안 설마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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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아파 우와. 레이 고생했고 아우, 아우 아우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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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이 미안해 내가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나좀 쉬고 있을게 어. 아우 아우 제발 살려줘 살려주라고 나가 떨어져버려 그냥 오케이 제가 레이 미테리오를 골로 보냈습니다 나와 아우

날라가버려 이 자식아 나와 아저못 못보냈어 아. 어 이거 안잡힌다 오케이 일단 쉐이모스부터 공격하고 아니 뭐야 왜 날공격해 엘리미네이션 아저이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나가 떨어지고, 라 u l 티 i m a t 가 형님 여기서 왜오 g 왜 오십니까? e wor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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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나가 너도 w o r l 너도 나가 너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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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너도 너도 나가, 너도 w o 아유, 안 나가네. 아 결국엔 안 나가네, 이거. 아니야, 제발. 와우, 씨. 어, 머리 아파. 나 피치 회복해야 돼. 비기, 너도 차이가. 아이, 잠깐 나와봐. 야, 나저 비기 좀 보내야 돼. 아, 진짜 너무 힘들다. 야 어, 야야 얘, 얘 내보내야 돼 아우 씨 제발 나좀 때리지 좀 봐봐 아맥마은 형님이 왜 오시냐고 여기서 열받게 <laughs> 아이 비스맥마흔왜 오시냐고요 <laughs> 진짜 유니버스 대환장 파티다 진짜 응? 자 제리가 탈락했고요 자 저는 그러면 이 사장님 사장님부터 보내겠습니다 아, 어, 미스터 맥맨 형님, 제발형 손님, 아, 형님, 형님, 제발 정신 차리게 해주세요. 아, 이거 이 클났다, 클났다. 아니, 맥만한테 탈락한다고. 내가, <웃음> 내가... <웃음> <웃음> 아, 진짜 너무 힘들다. 7명 남았죠 이제. 아우, 어우! 야너 가. 어우 나 진짜 지금. 아오 월티비 형님 월티비 형님 제발. 제발 형님 나좀 살려주세요 형님. 아 어, 진짜 진짜 너무 힘들다 나탑탑 펜으로 탈고 싶어요. 탑 펜은 싶어. 안 됐나지? 워리어 형님 진짜 아까부터 열받게 하시네요 월리 형님.. 아이고 나가 죽어 이 자식 자얘 잡아보고요 오케이 DDT까지 썰어주고 떨궈주고요 그 피해를 좀 합시다 아우, 아우, 우 아, 저 버텨 버텨. 소팔레 버텨라. 오케이 월요 형님 탈락하셨구요. 좋아요. 얼마 안 남았어 이제 얼마 안 남았어. 좀 센의만 안 나오면 돼. 막존씨나 프롱레스 이런 애만 안 나오면 됩니다. 빈스 형님이 나오는 이런 유니버슨인데숨좀 고릅시다. 숨 좀. 아, 숨좀 고릅시다. 아니, 아니, 이 빈스 형님 미쳤나봐. 아니, 형, 왜 이래? 와, 우. 이리와. 좋았어. 죽어. 스파인버스터다이 자식. 아폴로 크루허 이런 애들이 제일 늦게 들어오고 어떡해. 아 진짜 나 오늘 어떨까. 버틸 수 있을까 과연 내가 아 내가 버틸 수 있을까 과연 보내 보내 걔 보내 야, 죽여 걔 죽여 걔 내보내라고 아저 빙스 맥마니언님 왜 이렇게 잘 살아있냐고 아니 야나좀 살려줘라 좀 살고 싶다 MW 스카웃 홀이 왜 나오냐고 여기서 아저숨종씨야숨좀 고르자 숨좀 s 형님이 진짜 아깝군 야너 나가라 이제. 와, 너사랑 때문에 살았다. 아, 무슨 언더테이커. 아니, 아니 테이커 형님 여기 나오시면 어떨해요 어우 무서워 무서워 어 테이크 형님이다 잠깐만 어케이 빈스 형님 탈라 야야야 너왜 이렇게 오래 살아나아있어 언더 테이크 님 가십쇼 어우 와 언더 테이크 님 이제 안 가십니다 안 가셔 어 죄송합니다 형님 제가 잘못했어요 제가 제가 잘못했어요 제가 잘못했어요, 제가 잘못했어요. 자 이제 떨어질 놈은 다 떨어졌고 저저 저, 저 자식 저거 저거 스루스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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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스틴 띠어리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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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오래 살아남아있는거야 쟤는 자 마지막 로얄러블 마지막 참가자 누굽니까 예? <laughs> 자그 이거 살짝 나 노려봐도 되는 각인가 이거? 아이야, 야, 이 아이, 젠망을 어디서 웃고 있어 이씨. 자 일어나. 고 o t 헬 the 이다 오씨 뭐야. 아씨 젠장. 고 o t 헬이다이 자식아. 어뭐안 맞았어. 고 o t 헬 the hell. 어, go to the 오케이. 진짜 아, 운동 피 빼놔야 되는데. 아니. 가라고. 가라고. 가라고 이 꼬맹아. 가라고. 어, 아이 잡아. 제발 형님 제발요. 형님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안돼 형님 여기서 탈락하기 싫어요 형님 제발요. 나좀 그만 때리세요 형님. 등치가 커서 그렇지 약해요. 제발요. 그런 애도 탈락 시켜 주세요 제발. 이따가 1대1 합시다 언더테이크 형님. 어? 언동 아우 얘는 진짜 뭐냐 얘는 진짜 아 인, 그나마 있는 피도 다 떨구네 아폴로 넌 죽었다 진짜 오케이 좋아요 스카톨림 좋아요 제 아폴로 크로떨고 떨궈주세요 떨궈줘 떨궈줘 자 우리 3인파 탑시다 네? 어? 크로스라인 아우 저거 저거 제발 아 진짜 마무리를 못하네 마무리를 못해 오케이 비프 좋습니다 형님 살렸어 감사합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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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그거만 하지 말아주세요 제발. 제발, 제발 제발 형님 형님 그거다 떨어뜨려요. 떨어져 형님. 형님 형님 그거 하다 떨어지신다니까 형님 형, 형님 형님 올드 투플채 진짜가. 저 팔이 아파요. 아이 엉망진창 로열 럼블에서 우승하고 싶다. 어 언더 코 콩을 떨군다고? 나도 나 도와줄게. 둘셋넷 다섯 여섯 원투 쓰리 포빠쓱 일어 일어나 일어나 일어 어휴 아이 쪼꼬미가 정말 와 날라가라, 잘가라. 우우, 잘 나가라. 뭐야? 뭔데? 깍죽대 너도 기기 키나 맞아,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자, 씨가 일어나. 너 탈락 시켜줄게. 아주 그냥 썬 미션으로 박살내줄 테니까. 자, 야 일어나라고. 와 설마. 와힘 좋네. 힘 좋다 힘 좋아. 오케 오케이 오케이 야 언동 떨궈주면 된다. 어 스카토 왜? <laughs> 어와 야야야 언동 언더홍 공격해. 언동이 더 세잖아. 나보다는. 나, 나보다 언동이더세다고 했어 안했어? 형님 저, 제, 저 친구 날려주세요 형님 언동 당신과 일대1 하고 싶습니다 음. 그거 좋습니다 형님 좋아요 아니, 날려버리시죠 형님 귀주의자한번 하겠습니다 형님 아 형님 제발요 아 형님 제발요 제발 아니 형님 제발요 에? 더블로요? 형님! 제발! <laughs> 그림을 만들어주시네 형님 아니 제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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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아... 3등이 웬말이야 저 언더 형님 진짜 너무하시네 진짜로 에? 언더형님, 아, 오케이, 야, 아폴로, 니가 이겨라. 야, 언더형, 이기는 거못 못 보겠다. 언더로 끝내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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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락하지 마라. 거기서 제발, 제발, 아니, 아니, 언더, 진짜 언더형이 지는 거아니야 가라, 아폴로. 어렸을 때 내가 자주 먹었던 그 불량식품처럼 이겨줘. 불량식품의 희망, 좋아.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나떨구사람 탈락 시켜야 돼. 나 아, 마지막 스프링 썼어. 어, 설마... 아, 진짜 각본가들, 진짜 각본 잘 짰다. 아, 어, 그래, 그래, 젊은 언더테이커님이 이겼네. 킹받네요. 형님 축하드립니다.